B는 이걸 C한테 팔아요. 근데 삼천에 팝니다. B를 기준으로 용어를 쓰는 거예요. C는 샀겠죠? 매출이 삼천입니다. 그러면 최종 소비자 C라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누가 뚜껑 까서 드시는 거예요? C죠? 그러면 담세자가 돼야 돼요. 그렇죠? 여기서 담세자가 돼야 돼요. 자, 이제 그러면 B는 납세의무자가 또 돼야 되는 거죠. 왜냐면 B는 중간에서 뚜껑 까서 먹은 자가 아니잖아요. 유통단계에서 중간에 끼인 사업자일 뿐이지. 그렇죠? 그러면 이제 부가가치세를 삼백을 주고 받아야죠. 그리고 이자는 납세 의무자니까 대한민국 정부에 또 넣어줘야죠. 안 넣어주면 또 혼내니까. 그렇죠? 그러면 B는 매출이 얼마인가요? 삼천이죠? 그렇죠? B는 매입은 얼마예요? 천이 되는 거죠? 요게 B의 매입일 거 아니에요? 요게 매입이잖아요. 그렇죠? 자, B는 요건 매출세액인 거죠. 파는 과정에서 받아놓은 부가가치세잖아요. 그죠? 매출세액이에요. 자, B가 삼백을 다 국가에 내는 걸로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뚜껑은 여기서 까서 먹어요. 최종 소비자란 얘기죠. 그런데 B가 삼백을 다 다리를 놓는다고 다 국가에 주게 되면 B가 백을 부담하는 결과가 되죠. 그렇죠? 아, 억울하죠, 그러면. 맛이라도 보고 주면 승질이 들라도. 그렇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지 이제 B 부담이 안 되는 거예요, 이거? 네. 너 팔 때 얼마 받았니? 부가세? 삼백. 살 때 부담한 건 백. 그러면 삼백 원 가운데 너 살 때 부담한 거 in my pocket하고 제하고 나머지 이백만 내. 그러면 네가 결과적으로 부담하는 돈은 없게 되지. 이런 논리를 써요. 자, 그러면 지금 우리가 사칙연산에서 더하는 거 말고 곱하는 거 말고 나누는 거 말고 뭐라 그래요? 빼기라 그러죠. 뭐 영어식 표현 마이너스고 우리 세법은 항상 공제라 그래요. 항상 공제라 그래요. 뭔가 신고서를 꾸미는데 뭔가 어, 공, 뭐 뺄 대상이 있을 때 쓰는 용어예요. 소득세에서는 소득금액에서 뺀다, 소득공제. 산출세액에서 뺀다, 세액공제. 이제 부가가치세에서는 신고서 꾸밀 때 매출세액에서 뺀다, 매입세액 공제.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이게 그러니까 매입세액은 살 때 부담한 부가세예요. 근데 매입세액 공제는 뭐예요? 신고서 꾸밀 때 매출세액에서 차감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매입세액하고 매입세액 공제는 같은 거예요? 다를 수 있는 거예요? 다를 수 있는 거예요. 이게 그러면 얘는 지금 살 때 부담한 부가세가 없죠. 그렇죠? 그러니까 이렇게 매입세액 공제해줄 금액이 없으니까 백을 다 내는 거죠. 그죠? 그런데 B는 어떻게 해요? 요게 매입세액이잖아요. 살 때 부담한 부가세죠. 그러니까 얘를 이렇게 신고서 꾸밀 때 이렇게 빼줘야 B가 세금을 부담하지 않는 결과가 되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매출세액이 큽니까? 매입세액 공제액이 큽니까? 예, 그러면 납부세액을 하는 거죠. 아까 여기도 영, 백, 얘가 크니까 납부세액이죠. 납부세액임. 이백이죠? 그쵸? 자, 그러면 뚜껑 가서 C가 물을 소비하셨으니까 생수를 최종 소비자 맞죠? 그럼 담세자죠, 이제. 세금을 부담한 자요. 그죠? 담세자하고 납세 의무자가 다르다는 거죠. 간접세라는 거예요. 그죠? 그런데 C가 삼백을 부담했는데 A가 백을 냈고 B가 이백을 내는 거죠. 그걸 나눠서 내는 거죠. 근데 왜 나눠서 내나 볼게요. 부가가치는 덧댄 가치예요. Value add니까. Add니까. 그쵸? 그럼 얘는 영에서 천의 가치를 만들었죠. 그죠? 우리나라 부가가치 세율 몇 퍼센트예요? 그러니까 백을 내는 거예요. 십 퍼센트. 자기가 덧댄 가치 천에 십 퍼센트 백을 내는 거죠. 물론 받아서. B는 A가 만든 가치가 천이잖아요. 근데 거기에 삼천에 팔아먹었다는 건 B가 이천의 가치를 덧댄 거죠. 그쵸? 그러니까 이백 내는 거예요. 물론 받아서. 왜? 자기가 살 때 부담한 건 나중에 매출세액에서 빼주니까. 그렇죠? 그래서 우리나라가 부가가치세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최종적으로 소비한 부가가치는 얼마예요? C가 최종적으로 소비한 부가가치 얼마입니까? 부가가치요. 삼천이죠. 얘가 만든 가치 천. 거기다가 얘가 덧댄 가치 이천. 그래서 총 삼천. 그래서 삼백 준 거죠. 이걸 삼백 원보다 더 주게 하면 그럼 우리나라 부가가치 세율이 십 퍼센트가 아닌 결과가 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부가가치세라는 용어에 대한 걸 좀 정확하게 아실 필요가 있는데 지금 A는 영에서 천의 가치를 만든 거예요. 그렇죠? 그러면 여기 영이고 천이에요. 요건 A가 만든 가치죠?
근데 B가 천에 샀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얼마에 팔았어요? 삼천에 팔았으니까 B가 만든 가치는 이천이라는 거죠. 이렇게 덧댄 가치는. 얘는 천이고. 그렇죠? 그러니까 얘가 최종 소비한 부가가치는 삼천이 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삼백을 내는 거라고요. 그렇죠? 그러면 지금 다단계인가요? 단단계인가요? 하나, 둘. 두 개 이상이면 다단계예요. 다단계죠. 근데 우리나라는 어, 소비세가요, 과세 순서가 있어요. 과세 순서가. 자, 일 순위가 뭐냐면요. 물 건너왔으면요, 관세예요. 물 건너온 거는 관세부터 때립니다. 근데 관세를 때릴 때는 물 건너와야 되는 거 아니에요? 그럼 이제 국내에서 우리가 만들어진 건 어떻게 해요? 국내에서 소비하는 건 관세를 부과할 일이 없죠? 그런데 국내 소비세는 또 둘로 나눠요. 그러니까 특정 소비세가 있어요. 그러니까 특정 물품 몇 개에다가 특정 용역 몇 개에 열거해놓고 그걸 소비하는 자한테 때리는 거예요. 그 대표적인 게 첫 번째 개별 소비세예요. 이제 개별 소비세는 이제 고가 사치품 같은 거, 또는 이제 외부 불경기를 일으키는 거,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과세를 합니다. 근데 고가 사치품이라고 하기에는 조금 그런, 뭐 이거 카메라 있지만 좀 조심스럽지만 아반떼는 좀 뭐 그냥 이해하세요. <laughs> 이거 사치성인가요? 아, 뭐 생각에 따라 다를 수 있어요. <laughs> 뭐 그런데 어, 현재 아반떼가 개별 소비세 오 퍼센트를 두드려 맞습니다. 벤츠도 오 퍼센트예요. 개별 소비세가. 개별 소비세는 차등 적용하지 않아요. 똑같아요. 왜냐하면 이제 유럽하고 미국 거 이렇게 차등 적용하면 또 니네 거만 많이 팔아먹으려고 뭐 이런 것 때문에 한이유 에프티에이, 한미 에프티에이 때 여기 맞춰놨다고요. 그러면요, 제가 아반떼 이천만 원짜리 하나 사볼게요. 다른 거 없다고 치고 개별 소비세 오 퍼센트예요. 그럼 이천만 원 오 퍼센트면 얼마입니까? 백이죠? 그럼 차값이 이천백이 돼요. 거기다 부가세 십 퍼센트 붙는 거예요. 그럼 이백십이 붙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자, 이제 벤츠가 들어오면 어떻게 해요? 일억 원짜리예요. 근데 관세가 십 퍼센트라 해볼게요. 관세 십 퍼센트 아니에요, 원래? 아, 네네. 근데 그냥 계산하기 편하게 하려고 그래요. 그럼 일억 원짜리가 들어오면 물건 놓으니까 관세 때려야죠? 십 퍼센트 얼마예요? 일억 천. 오 퍼센트 때려볼게요. 개별 소비세. 아, 이것도 계산이 불편해. 천만 원 할게요, 그냥. 아, 그냥 계산 천만 원 할게요. 그러면 일억이 차값이었는데 관세가 천, 개소세가 천이면 엎어지면 얼마죠? 그게 부가세 과표라고요. 일억 이천. 그럼 부가세 얼마요? 천이백 된다고요. 그럼 차값 얼마 되는 거예요? 예, 근데 그렇게 단순하지 않습니다. <laughs> 이제 교육세 붙고 막 다른 거 달라, 막 이렇게 달라붙어요. 근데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일 등이 관세, 이 등이 특정 소비세, 개별 소비세 같은, 그리고 삼 등이 부가가치세. 부가세가 최, 최후에 과세하는 소비세예요. 아, 그럼 제가 이 얘기를 지금 왜 말씀드리느냐? 또 하나의 소비세가 주세가 있어요.
그건 이제 술주자 쓰는 겁니다. 이제 주세율이 굉장히 높아요. 이게 소주나 맥주가 지금 주세율이 칠십이 퍼센트입니다. 우리 마트 가서 그냥 소주 사면 좀 비싼가요? 좀 저렴한가요? 아, 술집 가서 먹으면 비싸요. 아, 오천 원씩 막 이렇게. 근데 오백 원짜리예요. 오백 원짜리 소주가 칠십이 퍼센트 붙으면 얼마예요? 주세부터 때려야 돼요. 삼백 육십, 육십이죠? 계산기 쓰세요. 그렇죠? 거기에 원래 삼십 퍼센트 교육세가 붙어볼래? 해볼까요, 그냥? 그럼 삼백육십에 삼십 퍼센트 때려보세요. 백팔 원이죠? 아, 삼육십팔 일 올려놓고 삼사공구에서 받아놓고 하면 되잖아요. 그렇죠? 그럼 오백 원에 삼백육십 원, 팔백육십 원이죠? 백팔 원 하면 얼마요? 더, 더하기 구백육십팔 원이죠? 원래 다른 거 조금 더 붙는데 생략. 거기다 십 퍼센트 때리는 게 부가세라고요, 이제. 천 원 넘어가요, 안 넘어가요? 넘어가죠. 오백 원짜리인데 우리는 한 천백 원 정도 주고 사먹는 거예요. 원래. 그래서 부가가치세가 가장 마지막에 때리는 소비세인데 문제는 앞에 지금 개별 소비세나 주세 있죠? 얘네들은 단단계 소비세예요. 반출과세 시스템이라 그래요. 뭐냐면 이게 이천 공장이에요. 소주, 맥주, 하이트. 그럼 여기서 튀어나가면 끝! 이거예요. 납세의무 성립하고 얘네들이 이거 내는 거예요. 이천 세무서에다가 주세를. 다단계 거래세는 부가가치세만이에요. 유일하게 우리나라 소비세 체계에서. 국세청 입장에서는 이천 공장만 관리하는 게 편하겠어요? 개별 소비세? 아니 주세? 아니면 이렇게 사업자 A도 관리하고 B도 관리하고 이게 더 편하겠어요? 그래서 될 수 있으면 될 수 있으면 반출과세 시스템으로 끌고 가고 싶어요. 근데 개별 소비세 주세는 반출과세 시스템, 공장만, 그, 어, 판매장만 관리하면 되는데 얘는 그런 방식을 쓰지 않고요. 다단계 거래세 방식을 써요. 다단계요. 아니 다단계가 뭐가 특이한 거냐? 굉장히 특이한 겁니다. 우리나라 소비세에서. 개별 소비세나 주세는 단단계예요. 단. 이걸 여러 다자 쓰는데 걔네들은 단 한 번 때리고 끝난다고요. 그러면 국세청 입장에서도 관리하기 편하죠. 아, 이천 맥주공장 거의 매일 국세청 직원이 파견해서 그거 할 수는 없잖아요. 근데 거기 옛날에야 우리가 주세 낸 거라고 해서 이렇게 우표 같은 거 해갖고 이렇게 붙여가지고 팔았지. 요새 누가 그렇게 합니까? 거기 카운터기 다 있어가지고 그 수량 다 체크해갖고 금액 때려가지고 혹은 리터. 주세는 우리가 과표가 리터예요. 킬로그램이고 리터고 그렇습니다. 과표가 금액이 아니에요. 주세는. 뭐 이제 그런 건데 어쨌든 그런 거 나중에 가서 조작했는지 그런 거만 확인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관리하면 굉장히 편한데 이놈의 부가가치세는 매 사업자를 다 관리해야 돼. 공장 관리해야 되고 저쪽에 도매업자 관리해야 되고 여기 소매업자 관리해야 되고 다단계 방식이란 어쩔 수 없다는 거죠.
이게요. 그러면 자 보세요. 지금 얘는 창출한 부가가치가 얼마예요? 이천이죠. 얘 과표 얼마일까요? 삼천이죠. 아니 자기가 창출한 부가가치는 이천인데 얘가 부가세 신고할 때 과세표준, 아까 과세요건 사 대 요건 중에 과표가 있다고 그랬잖아요. 세율은 나왔고 십 퍼센트. 그때 과표는 지금 삼천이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어요? 자 보세요. 지금 과세 매출세액이요. 과세 표준에다가 십 퍼센트를 때리는 거죠. 그렇죠? 그런데 살 때 부담한 매입세액을 이렇게 빼주는 걸 우리가 매입세액 공제라고 표현한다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그러면 지금 과표는 얼마예요? 혹시 B 얘기하는 거예요? 삼천이죠? 삼백이죠? 매출세액. 백. 그럼 얼마예요? 이백 내는 거죠? 보세요. 이거 B가 창출한 부가가치예요. B 단계까지 창출된 부가가치의 누계액이에요. 누계액이죠? 그러니까 더블 과세 문제가 생기죠. 왜냐하면 얘가 이미 천에 대해서 백을 달라고 해서 과세가 됐잖아요. 근데 이것만 이천만 과세가 돼야 되는데 지금 삼천이 과세가 되죠. 그럼 얘가 몇 번 과세되는 거예요? 두 번 과세되니까 이걸 빼줘야 돼요. 안 빼주면 더블 과세 문제가 생겨요. 이거 안 빼주면 더블 과세 문제가 생기는 거라고요. 상황 이해되셨어요? 그러면 지금 얘는 창출된 부가가치의 누계액이에요? 해당 사업자가 창출한 부가가치예요? 누계액이라는 거예요. 이게 아주 중요한 특징을 갖고 있는데 이런 방식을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해요. 전단계 세액공제법이요. 전단계 세액을 빼주지 않으면 더블 과세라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이게 창출 부가가치의 누계액입니다. 근데 이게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전단계 세액공제법이라고 하거든요. 자, 우리 전단계 세액이 얼마죠 지금? 백. 그게 매입세액으로 드러나는 거죠. 저쪽은 매출세액이고. 그걸 뒤에서 빼주지 않으면 이중과세 문제가 생긴다는 거죠. 이해되셨어요? 근데 B가 창출한 부가가치 얼마죠? 이천 있죠? 과표를 이천으로 하는 방법이 있어요. 과세표준을 이천으로 하는 방법이 있다고요. 자, 이렇게 하면 어떻게 될까요? 삼천, 판가격이죠? 판가격 얼마죠? 천. 그러면 자기가 창출한 가치가 나오죠? 부가가치가. 그리고 여기다가 십 퍼센트 때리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러면 이천에다가 십 퍼센트 때리니까 똑같이 이백 나와요? 안 나와요?
나오죠? 이런 방식을 전단계 거래공제법이라 그래요. 이런 방법을, 그러니까 자기가 창출한 부가가치를 과표로 해야 사업자들이 더 이해하기 좋지 않겠냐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이게. 그런데 우리는 전단계 거래공제법을 쓰는 게 아니라 이 방법을 쓴다는 거죠. 우리가 쓰는 방법은 거래공제법이에요? 전단계 세액공제법이에요? 세액공제법. 왜 세액공제법을 쓰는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세요. 자, 얘를 이렇게 나눠볼게요. 자, 이 둘 다 법인이라 할게요, 그냥. 둘 다 법인이라 하면 이거 법인세 문제죠? 아, 이건 번 거잖아요, 지금. 이건 번 거니까 법인세 문제죠? 세금 내셔야죠. 그죠? 근데 부과는 그 밑에 문제잖아요. 그러니까 앞으로 이 얘기는 할, 이 얘기는 안 해요, 이제. 이건 소득세제에서 하는 거지. 법인세나 소득세에서. 그러니까 우리는 부과니까 이것만 하는 거죠? 그렇죠? 자, 그러면 이제 이거 크게 신고하고 싶어 할까요? 작게 신고하고 싶어? 세금 문제예요. 실적 자랑하는 거 아니라, 예, 작게 하고 싶, 뭐 신고하고 싶어 합니다. 그래야 법인세 덜 내고 이거 부가세 좀 덜 내는 거죠? 그쵸? 자, 그러면 B는 요건 매입이죠? 원가잖아요. 얘는 어떻게 신고하고 싶을까요? 이렇게 하고 싶어 한다는 거죠. 인지상정이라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요새도요, 매입 자료 살 데 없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 미치, 세무사가 그런 거 하면 처벌받습니다. 징계 대상이에요, 징계 대상. 그런, 그런 짓 하지 마시라고 자꾸 그러는데, 이게 지금 과세관청이 더 잘 알겠죠? 그렇잖아요? 그러면, 자, 지금 이렇게만 들어온다면 어떻게 해요? 얘는 낮게 하고 싶고 얘는 높게 하고 싶은데 이 금액이 똑같이 천 원씩 판 걸로 산 걸로 들어온다면 어떻게 해요? 거짓말이 아닐 확률이 높은 거죠? 그렇다면 부과도 매출세액과 매입세액 공제액이 같게 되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아, 요거 이렇게 검증해야 되겠다. 시스템을 하나 만들자 이거. 그러면 지금 제가 이걸 샀어요. 그럼 이쪽에다가 현찰로 그냥 줄 수 있나 없나요? 있죠? 근데 이 내역에 대한 거를 우리가 검증하는데 현금 거래만 갖고는 쉽지 않다는 거죠. 현금 거래, 그냥 우리가 현금 주시고 아무 증빙을 안 받으시는 분들 간혹 계시잖아요. 그런 게 무자료 거래예요. 자료가 없는 거죠.
아니, 우리가 마트 가셔서 커피 하나 집고 그냥 카드도 안 갖고 왔고 그냥 오천 원짜리 만 원짜리 있길래 드리고 그냥 팔천 원 현금 영수증, 아이 됐어요. 뭐 귀찮게 뭐, 뭐. 만약에 그러면 그 이천 원에 그 파신 그분은 그걸 국세청에 신고를 안 해도 지금 국세청이 확인할 방법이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런 게 지금 무자료 거래예요. 그런 게 이게. 근데 이제 그런 무자료 거래가 갈수록 줄어드는 거죠. 옛날에 식당 같은 데는 굉장히 어떻게 해요? 우리가 구십 년대만 해도 식당에 카드 안 쓰고 그냥 현금으로, 그 당시 값은 뭐 사천 원, 삼천 원 이랬으니까 그렇게 많이 했지만 요즘 들어서는 어떻게 해요? 거의 다 카드 아니면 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똑같은 매출이라도 그들이 내는 세금은 옛날에 비해 훨씬 늘었다는 거죠. 과세가 이제 포착이 되니까. 그렇죠? 그러면 이제 부가가치세에서는 가장 검증하는데 궁금한 게 뭐냐면요. A가 판 거죠. 이 둘이에요. A가 팔았죠? B가 샀죠? 얼마짜리예요? 천, 백. 이게 빠지면 안 되죠? 천백. 그리고 얘가 팔았고 얘가 샀다는 게 빠지면 안 되죠? 그 다음에 이제 법인으로 가정했으면 법인들은 석 달 단위로 부가세 신고서를 꾸며야 돼요. 이런 거를. 이게. 그러니까 날짜가 필요한 거예요. 날짜가. 작성 연월일이 필요하다고요. 그걸 적으라는 거예요. 근데 증빙은 돈 받는 사람이 끊어주나요? 돈 주는 사람이 끊어주나요? 돈. 받는 사람이 끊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얘가 끊어주는 거예요. 근데 이게 부가가치세법 서식의 이름이에요. 이게 세금 계산서예요. 그거 적은 거 주고받아라. 그걸 세금 계산서란다고요. 세금 계산서. 누가 팔았어요? A가. 누가 샀어요? 얼마짜리예요? 천 원. 부가세 얼마예요? 오늘이에요. 이 날짜는 이천십팔 년 유월 이십삼 일. 그쵸? 그거 똑같은 거 두 개 작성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한 장은 D가, 한 장은 얘 주라는 거예요. 얘 주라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고 할게요. 국세청이에요. 여기다가 이걸 제출시키는 거예요. 이렇게. 제출입니다. 같아요. 어느 한쪽이 거짓말 했습니까? 안 했습니까? 달라요. 어느 한쪽이 거짓말 했나 안 했나요? 네, 이게 불부합이에요. 가장 대표적인 불부합이에요. 국세청 전산에서 불부합이 떠갖고 밑에 찍어 내려갖고 소명받아라. 그 얘기는 이제 추징하는 거예요. 이게요. 그러니까 지금 사업자들은 절대적으로 어떻게 들어가야 돼요, 이게? 같게 들어가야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세무사들이 가장 걱정하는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예요. 조심하는 게. 무조건 불부합이 안 뜨게 들어가야 돼요. 불부합이 안 뜨게. 이게. 그러면 얘가 세금 계산서를 안 받으면 어떡합니까?
세금 계산서 안 받으면 검증에 협조해요, 안 해요? 얘가 세금 계산서 안 끊어주면 검증에 협조해요, 안 해요? 그리고 더 큰 의도가 있죠, 얘는. 매출 누락의 의도가 있죠. 아, 세금 계산서 발급을 안 했다는 건 법인세 빼먹고 부가세 빼먹겠다는 거 아니에요. 결국 과세관청 입장에서 볼 땐 매출 누락이고 조세 포탈로 끌고 갈 수 있다는 거죠. 그렇죠? 그래서 일단은 이쪽이 세금 계산서 발급을 안 하면 매출세액은 낼 거 내는 거니까 제재가 아니에요. 근데 가산세를 때려요. 가산세가 가액의 이 퍼센트를 때립니다. 가액의 이 퍼센트. 천만 원이면 이 퍼센트면 얼마인가요? 계산기 쓰세요. 이십만 원이죠? 그 가산세를 맞는 거예요. 얘한테는 가산세 제재라고요. 매출세액 내는 거 제재가 아니에요. 원래 내는 거니까. 자, 얘요. 계좌이체 해줬어요. 아니면 현찰로 줬어요. 세금 계산서를 안 받았다 해볼게요. 낼 수 있어요? 없어요? 아니, 뭘 받아야지. 그럼 검증에 비협조하는 거죠? 안 빼줘요. 이거를 안 빼줘요, 이거. 그러면 살 때 부담한 부가세가, 살 때 부담한 부가세를 일컫는 용어가 뭐예요? 매입세액. 근데 매입세액 백이 있는데 신고서 꾸밀 때 매출세액에서 빼줘요, 안 빼줘요? 그걸 매입세액 불공제를 하는 거라고요. 자, 매입세액하고 매입세액 공제는 같은 개념이에요? 다른 개념이에요? 전혀 다른 개념이에요. 살 때 부담한 부가가치세 매입세액은 신고서 꾸밀 때 매출세액에서 공제될 수도 있고 공제되지 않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이거 안 빼줘. 이거를 안을 이제 아니 불자 쓰는 거예요. 불공제 이렇게 표현하는 거죠. 신고서 꾸밀 때 안 빼줘 이거예요. 그럼 안 빼주면 얼마 내는 거예요 지금? 삼백을 내니까 지가 떠안는 거예요. 뚜껑 까서 안 먹었어도. 아니 나 뚜껑 까서 안, 아, 시끄러워. 검증 협조해야지. 이게 나오는 거예요. 그러면 얘는 세금 계산서 발급 안 하면 이 퍼센트 가산세니까 얼마죠? 이십만 원. 얘는 얼마를 공제를 못 받아요? 백만 원. 얘가 훨씬 더 큰 제재죠? 그래서 가산세가 없어요. 다섯 배 제재예요. 제가 가끔 말씀 나누, 담당자분들하고 말씀 나누면 가슴 아픈 게 매입세액 불공제를 우습게 보고 가산세를 무서워해요. 다섯 배인데 지금. 이것만 놓고 보면요. 물론 다른 가산세까지 하면 얘기가 좀 달라질 수 있는데. 자,